유하, 안녕하세요. 핫맨입니다. 자, 오늘 주제는 버스 승객입니다. 버스를 해주시는 분과 저희는 버스를 받는 승객이잖아요. 그러면은 승객이 해야 될 기본적인 가이드입니다. 프로필에 나와 있는 레벨은 1에서 8 거진 버스를 받게 됩니다. 여기서 첫 번째 포인트, 저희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 무엇을 해야 되냐? 3라운드까지는 아무것도 뽑지 말아주세요. 왜냐? 주마등을 먹기 때문이죠. 버스 받는 승객은 주마등을 받아도 행운석을 얻지 않지만 버스 해주시는 분은 행운석을 얻습니다. 그리고 나서 기도하세요. 버스 해주시는 분 제발 영웅이 나오게 해주세요라고. 저희는 골드를 모아봤자 이제 소용이 없어요. 왜냐? 금고나 머니건이 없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. 운이 좋아서 금고나 머니건이 있을 수 있지만 하지만 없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없는 것을 가정하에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. 자, 이제 버스 하시는 분들은 쫙 뽑고 산적을 앞에 두고 이제 골드를 모으실 거예요. 저희는 뭐 하느냐? 어차피 산적 노획도 없는데 산적을 조합해서 희귀로 만들던가 골렘을 잡게 되면 행운석을 얻잖아요. 그럼 그 행운석을 영웅 뽑는 데 씁니다. 뽑기에서 영웅을 뽑기가 잘 나오면 첫 골렘을 잡고 나서 골렘 잡은 행운석으로 영뽑 더해보시고 영웅이 3마리 이상 되셨을 때 강화 버튼을 눌러서 영웅 강화를 한두 번 눌러줍니다. 이렇게 영웅을 계속 뽑으시면서 영웅 강화를 10번 max하시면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25라까지는 여유롭게 갈 수 있습니다. 25라 이상은 힘듭니다. 두 번째 포인트, 똑같이 주마등을 봅니다. 그리고 나서 천골드를 모읍니다. 천골드를 모으고 소환 확률을 강화해서, 그리고 행운석은 영웅 뽑는 데 씁니다. 승객이 뽑을 중요한 유닛은 충격 로봇과 전기 로봇입니다. 이 영상은 버스하는 영상입니다. 승객은 제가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시면 편하실 것 같아 녹화했습니다. 버스는 그냥 알아서 잘하시니까 4배속입니다. 쭉 보시죠. 누나도 중에서 나무를 뽑았습니다.
끊김과 함께 산화되었습니다. 이 게임은 렉이 걸리면 몬스터들이 밀림 현상이 일어나서 그냥 뚫고 가던가 퍼짐 현상이 일어납니다. 충분히 80라 클리어 각이었습니다. 승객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리배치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유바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저에게 힘이 됩니다.